세팅!
예. 예.
와.
예.
와.
어, 지금 매주 논란이?
깜짝이야.
소리만 크지 전혀 아프지 않아.
뭐 이 게임을 통해서 순발력, 민첩성, 반응속도, 센스 웬만한 거는 다 이걸로 검증된다고 보면 되고 어, 룰은 간단해. 불 들어오는 사람만 춤추면 돼.
아, 어, 쉬울 것 같은데?
불이 그러니까
여러분 솔직히 할 수 있다.
어
할 수 있다.
재미 노리지 마요, 언니.
자, 얘들아.
진짜로 진지하게.
신곡으로 할게. 노래는.
좋습니다.
번.
네.
어, 뻥.
오, 육, 칠,
그 뭐지?
가자.
그 있잖아.
칠, 육.
이게 동시, 동시에도 켜지던데?
어, 동시에도 켜져.
맞죠?
아,
어.
봤네, 봤어. 박지원 봤어.
저도 봤어.
예.
머리를 좀 했죠.
이거 한번 마, 맞아보면 안 되나?
아니, 어차피 맞게 될 거야.
한 번만 맞.
아, 안 맞을 수도 있지, 프로미스나인.
안 돼, 맞으면 안 돼요.
그쵸. 아, 너무 아파.
갈게.
아니, 이거 진짜 자기 거만 봐야 되겠더라.
아, 떨려. 오케이.
간다.
당황 no no.
어.
잠시만, 처음 시작이 뭐였지?
나 칠 번, 칠 번. 말 너무 많아. 오, 진짜 말이 너무 많아.
맞아.
우린 구색이라 그래.
사람이 많으니까.
간다.
불 안 들어오면 춤을 추면 안 되나? 불 안 들어오면 춤을 추면 안 되나?
간다.
어, 안 돼.
음악
가만히 있어야 돼, 무조건.
아.
줘.
Come on, girls, get on the floor. Promise get ready, show. Promise get ready, show. Promise get ready, show.
새롬아, 네 불은 꺼졌어.
아, 새롬아.
일 번은 꺼졌고, 일 번은 꺼졌고, 이 번, 삼 번이 불이 들어왔는데 왜 넌 쳤니?
Promise get ready, show.
아, 진짜 몰랐어요.
얘들아, 정신 차리자.
네!
국민 후원자님께서 보고 계시잖아.
네!
음악 줘.
뭐야?
Come on, girls, get on the floor.
자기 번호를 잘 알아야지.
Promise get ready, show.
새롬아! 네 불이 꺼졌잖아!
얘는 그냥 신났네, 지금.
그러니까.
아니, 왜 댄스를 보여줘, 자꾸.
진짜 미안. 언니 혼자 한번 쳐.
아니.
지금
아, 어떡해.
새롬,
와.
야, 이게,
아니.
이게 그렇게 어렵나?
재미 노리지 말라 그랬잖아.
진짜 진지하게 해볼게요.
어. 좋아.
좋아.
아, 이게 새롬이가 갑자기 큰 구멍이네.
냉정. 재미가 없었어.
좋아.
간다! 음악 줘!
줘.
Come on, girls, get on the floor.
새롬이.
Promise get ready, show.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빙글빙글 돌아가는 월화수목금. 빙글 돌아가는 월화수목금.
아, 어려워.
유리야!
아, 죄송해요.
왜 이렇게 어려워? 와.
아니, 집중, 포커스, 포커스. 너무 집중했는데 불 들어오면 춤추고 안 들어오면 안 추면 되는데.
지금 백지연, 송하영, 제일 에이스야.
좋아, 좋아.
어.
에이스, 좋아. 집중하고 있어.
환영이?
갈게. 음악, 저. 진짜 전주밖에 못 들어봤어.
Come on, girls, get on the floor. Promise get ready, show. 맘이 사르르르, 맘이 주르르, 우리 빙그르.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떨림 불꽃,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빙글빙글 돌아가는 월화수목금토일. 심심했다고 내 오늘과 똑같은 매일. 재밌는 일이 좀 없을까? 여기를 좀 벗어나볼까?
어, 뭐야?
사실 날 위한 그런데 누가 볼 때 넘어져도 왜 그런데? 바라면 모두 다 이루어지는 걸.
자, 가자!
Dream baby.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 지금 뭐.
Tell me what's your fantasy. 망설일 시간이 없어. You and me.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맘이 사르르, 맘이 주르르, 머리 핑그르르.
야, 잘한다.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설렘 불꽃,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This magic is
자, 성공!
나도, 나도 이거 카메라 한 번도 못 봤어.
야.
얘만 봤어.